아미산, 구름은 무엇을 구경하려고 눈썹 그늘을 만들었던 것일까?
산암사, 돌산은 무엇을 소원하였기에 엎드려 사찰을 품었는가?
사부대중의 불심으로 피어난 아미산 산암사 석굴암이로구나.
충남 보령 아미산 산암사. 산사의 풍경소리 은은한 이곳은 속세의 먼지가 불경소리에 씻겨나가는 곳입니다. 산길이 그대로 산문이 되어서 속세와 경계를 지운 이곳이야말로 대중의 고통과 질병을 어루만지시는 약사여래불의 거처로 마땅한 곳입니다.
이곳 산암사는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처음 터를 잡은 뒤에 중생을 위한 특별한 기도처를 만들겠다는 일도 스님의 간절한 염원으로 조금씩 모습을 가꾸고 있습니다. 속세의 그림자가 미치지 않는 이곳 산암사는 불자가 아니면 어떠랴. 아미산 등산객도 목을 축이고 동식물도 산사 출입이 자유로운 곳이며 호랑이를 부리는 산신령님과 산신각의 정령들이 약사여래불을 도와 소원 성취의 역사를 이루는 곳으로 이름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제 산암사 도량은 수수만 년 이어 내려온 우리나라 불교 역사의 대들보가 되어 속세의 환란과 번뇌를 씻는 서방정토의 안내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일도 스님의 맑은 혜안으로 터를 잡은 산암사는 조상님의 은덕을 기리는 극락전을 가장 먼저 세워서 중생의 간절한 소망과 기도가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영험한 기도도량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일도 스님께서 산신각 오르는 산길에 직접 쌓아 올린 많은 돌탑에는 인간의 헛된 욕망을 던져버리고 세상 잡기에 접근을 금하고자 하는 염원을 담았습니다.
아미산 산신령의 위풍당당함이 바위 조각에 깃들어 불자를 보호하고 지켜주는 은신처가 바로 이곳 산암사입니다. 이곳에서는 누구라도 백팔 번뇌의 짐을 내려놓고 극락왕생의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나라가 위태로웠을 때마다 큰 불사를 일으켜 극복했던 한국 불교의 역사. 그 크나큰 불심이 다시 한번 아미산 산암사 석굴암 조성으로 우뚝 일어섰습니다. 석굴암의 중앙에 안치된 부처님 상의 높이는 칠 미터, 좌불상 오 미터와 좌대 이 미터를 합친 높이입니다. 앞뒤 길이 이십일 미터, 높이 십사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석굴암입니다. 웅장함과 화려함을 자랑하는 석굴암의 위용은 대자대비한 부처님의 은덕을 기리기에 마땅합니다.
동양 최대 규모로 조성되는 석굴암은 중생들의 건강을 살펴주기 위한 불심으로 조성되어 많은 불자들에게 위안이 되고 있습니다. 경주 석굴암의 아름다움이 천년을 빛내왔듯이 산암사 석굴암의 불심도 만년을 갈 것이라는 염원으로 돌 하나하나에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석굴암의 약사여래 부처님은 백이십 톤에 달하는 화강석을 조각해 중앙에 안치하였으며 원통형 벽면에는 삼십오 관음상으로 구성된 협시보살을 조각하였습니다. 또한 석굴암 입구를 지키고 있는 팔보신장과 사천왕상의 위용은 세계 불자들이 저절로 옷깃을 여밀 만큼 웅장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입구에는 황룡과 청룡을 조각해서 신비로움을 더했습니다.
오 미터에 한 일 점 팔 미터에 일 점 팔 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무게는 한 우리가 추정 키로 한 삼십 톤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산암사 석굴암 출입구 좌우 상단에 이렇게 위치할 겁니다. 황룡은 왼쪽, 청룡은 오른쪽에 이렇게 위치해서 신도분들께 복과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러한 상징물이 될 겁니다.
한낱 야산에 불과했던 이 자리에 석굴암 불사의 첫삽이 떠진 것은 지난 이천 년 사월 경주 불국사에서 석가모니 부처님을 모시고 정법을 구한 것처럼 아미산 산암사에서는 약사여래 부처님을 모시고 중생의 질병과 고통을 치유하자는 불심이 석굴암 불사의 시작이었습니다.
석굴암을 조성하기 위해 산자락을 파낸 흙은 삼 년에 걸쳐 무려 덤프트럭 삼만 차 분량이었고, 지반을 다지기 위해 그 자리에 부은 석회가 천이백 톤, 흙이 오백 차 분량이었습니다. 또한 공사 완공까지 약 팔천 톤의 암석이 소요되는 대불사의 역사가 이곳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석굴암에 사용되는 모든 암석은 국내산 화강암으로 그 중에서도 최고급으로 평가되는 전라도 익산 함열 황등석만을 고집하여 부처님에 대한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로부터 장장 십여 년의 세월 동안 산암사 불자들은 하루도 쉬지 않고 돌을 쪼고 정을 쳐서 부처님의 맑은 가르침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대저 무간지옥에서 방황하는 중생을 계도하고 인류 평화와 세계 평화의 대염원이 석굴암 불사에 담겨 있을 것입니다.
이십일 세기는 태평의 시대인 반면에 질병의 시기입니다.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각종 신종 바이러스와 원인을 알 수 없는 질병이 전 인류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산암사는 이를 염려하여 가장 정결한 불심을 모아 약사여래불을 산암사 기슭에 모셨습니다. 왼손에 약단지를 들고 있어서 다른 여래상과 구별되는 약사불은 대중의 아픈 마음을 쓰다듬어주고 여러 질병을 치료하여 무량 대중의 숭앙을 받고 있습니다. 산암사 석굴암 불사가 완공되기까지 불자들의 기도와 염원은 소원 성취로 이어질 것입니다.
좌불 약사여래불을 산암사 기슭에 모시고 한국의 불교가 육십억 지구촌 가족의 대자 대비 광명의 발원지가 될 수 있도록 석굴암의 완공을 간절히 부처님께 염원합니다.
동양 최대 석굴암 불사를 이루어내 세계적인 명성지로 거듭나게 될 아미산 산암사.
자비와 평화의 결실이 맺어질 이곳 산암사. 부처님의 가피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합니다.